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아베 마리아를 리코더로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베 마리아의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번에 연주할 곡은 구노의 아베 마리아입니다. 어, 두 가지 리코더로 또 한번 리코더로 연주해 볼 건데 어, 알토 리코더와 소프라노 리코더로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악보를 보시면 어, 어, 알토 리코더로 연주할 때는 C키로 연주하게 되고 우리 소프라노 리코더로 연주할 때는 G키로 연주하게 됩니다. 어, G키는 어, 샵이 하나 붙어 있기 때문에 파에 샵이 붙어 있기 때문에 파를 파샵으로 짚어 주셔야 됩니다. 어, 운지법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면 어, 소프라노 리코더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도, 레, 미, 파. 자, 이 리코더는 바로크 리코더, 바로크식 리코더이기 때문에 파를 이런 식으로 짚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배운 그냥 리코더는 이렇게 짚죠. 근데 연주용으로는 리코더를 거의 바로크식으로 쓰기 때문에 바로크식 리코더 운지를 오늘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먼식 리코더의 운지법이 궁금하시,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에 쳐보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파, 솔, 라, 시, 그 다음에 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레는 뒷구멍을 이렇게 떼면 레가 됩니다. 그리고 높은 미부터는 이렇게 잡는데 뒤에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듯이 뒤, 뒤에 이 구멍을 어, 반구멍으로 이렇게 막으라고 이렇게 배웠죠, 우리가. 근데 사실은 이렇게 눕혀서 반구멍으로 막는 게 아니라 리코더 연주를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thumbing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 뒤에 구멍을 반, 반을 열 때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안에 손가락을 세워서 쏙 구멍 안에 이렇게 손톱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반만 여는 것이 아니라 어, 초승달 모양으로 조금만 남기고 거의 다 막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막고 있다가 세워서 쏙 이렇게 집어넣는 겁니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어, 초승달 모양으로 남기고 이렇게 세워서 집어넣는 모양, 이것을 thumbing이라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높은 미부터는 thumbing을 써서 미, 뒷구멍을 이렇게 세워서 미, 그 다음 파, 솔. 보통 이 정도까지는 다 알고 있죠. 근데 더 높은 소리도 납니다. 리코더에서 솔, 라, 그 다음에 시는 라를 잡은 상태에서 한 칸을 비우고 밑에 두 개를 막으면 시가 됩니다.
자, 요렇게 이번 어, 아베 마리아에서 나오는 어, 음역대가 요, 여기까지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그 다음 뒤에 서밍을 해서 손가락 반구멍을 이렇게 구멍을 넣어서 막아주고 미, 파. 아, 근데 여기는 소프라노를 지키기 때문에 파가 아니고 파샵을 집어야 되겠죠. 이렇게 파샵은 이렇게 하나만 막아주면 됩니다. 점원식의 경우는 우리 초등학교에서 주로 쓰는 리코더 점원식의 경우는 파샵을 이렇게 짚습니다. 근데 우리 바로크식은 이렇게 하나만 짚으면 되겠습니다. 파샵, 그 다음 솔, 라, 시, 이렇게 어, 운지법이 되겠습니다. 알토 리코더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제가 조옮김을 해서 손 모양은 똑같이 만들어 놨습니다. 하지만 계 이름 읽는 방법은 다르겠죠. 자, 도가 이렇게 하면 도, 시, 라, 솔. 파는 나오지 않습니다. 사실 이 곡에서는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똑같이 소프라노처럼 솔, 그 다음에 높은 라를 짚을 때는 이렇게 뒤에 서밍을 해서 이렇게 라, 그 다음 시, 이렇게 시는 이렇게 하나만 막아주면 됩니다. 시, 도, 그 다음에 높은 레, 똑같이 소프라노 똑같이 미, 이렇게 짚어주면 되겠습니다. 어, 고음을 낼 때 어, 사실 세게 불어야 소리가 잘 납니다. 근데 어, 약하게 불면서 고음을 잘 내는 것이 또 리코더를 잘 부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곡을 한번 어, 제가 시범 연주하는 곡을 한번 들어보면서 아베 마리아가 소프라노 리코더, 알토 리코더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어떤 운지법으로 연주를 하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 소프라노 리코더로 연주하는 곡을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어, 이번에는 그러면 알토 리코더로 연주한 곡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어, 이런 리코더로도 우리 클래식 곡의 멜로디를 쉽게 연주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악기니까 어, 또 값싸게 구입할 수도 있고, 구입하셔서 취미생활로 리코더를 불어보시는 것도 제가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반주를 틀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직접 연습하셔서 어, 리코더로, 리코더로 어, 아베 마리아를 한번 연주해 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